정운해가 가고 이곳 아이스링크에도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2016-2017 아시아리그 아이스하키 오늘 안양한라와 하이원의 팀 간 맞대결 마지막 경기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안양한라가 12월 30일 하이원과의 경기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78점을 거두면서 사할린과의 역전으로 다시 1위를 탈환했습니다.
그렇죠.
하이원이 현재 7위에 좀 처져 있는 것이 상당히 아쉬운데 리코 아이스벅스와 승점 차가 지금 8점 차, 나란히 지금 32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이런 부분 경쟁도 지켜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뭐 한라전을 좀 벌인다고 생각을 하면은 나중에 이제 아이스벅스 3연전에서 꼭 이겨야 된다는 이제 부담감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늘 마지막이지만은 꼭 승점을 노렸으면 합니다.
네. 자, 양팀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안양한라, 이 선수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마이크 라자 선수가 두 경기 연속골 현재 만들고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 골을 기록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1라인의 곽경기, 김윤환, 마이크 라자, 조민호, 신상훈. 신상훈도 요즘 페이스가 좋습니다.
그렇죠. 뭐 워낙 피지컬이 좋다 보니까는 언제든지 끌어 올라올 수 있는 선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자, 상대하는 하이원의 라인업 어떻게 보면은 오늘 경기 배홍 감독이 1라인을 중점적으로 뭔가 좀 공격적인 하키를 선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1라인에 좀 집중이, 공격력 집중이 되어 있죠.
예, 그렇죠. 그렇다 보지만은 지금 세 번째 라인도 무시를 못해요. 근데 김건우 선수랑 선석영 선수를 이렇게 조합으로 해서 뭐 유신철이나 서신이나 박정수 선수들도 많은 이제 앞선에서 싸워준다 그러면은 좋은 세 번째 라인 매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양팀 이제 퍽 드롭 진행되겠습니다. 자, 플란트가 일단 앞쪽에서 막아주고 슈트합니다.
아, 득점이에요! 예.
파워플레이 상황을 적절하게 이용하면서 안양한라가 선제골을 만들었습니다. 김상욱의 도움, 김기성의 골. 김기성 자신의 시즌 커리어 하이를 28골인데 이제 동률이 됐고 이제 추가하게 되면 자신의 커리어 하이를 넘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김기성 선수가 지금 이번 시리즈 들어서 3경기 연속골이 됐습니다.
그렇죠. 워낙 뭐 득점이 뭐 김상우 선수가 워낙 이제 패스를 잘 대주다 보니까 뭐 골대 앞에서 김기성 선수가 뭐 한번 슛 한번 쏘면 이제 득점이 이루어지니까 아주 패스가 잘 줘요. 저 김상욱 선수가 보면은.
이번 시즌 안양한라의 득점 방정식과 같은 김상우의 도움, 김기성의
전 경기 치러낸다는 것이 그만큼 어렵습니다.
예.
이돈구. 오!
아!
들어갑니다. 자, 이돈구가 밀어줘서 그 앞쪽에 지금 박우상과 김원중이 있었는데 안양한라가 두 번째 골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박성재 선수 쪽 수비할 수 있는 반대편으로 지금 들어온 것 같은데 한번
예, 반대로 넘어가는 줄 알고 몸을 미리 썼다가 이 중간에서 이제 굴절이 됐어요.
리플레이 그림 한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안양한라가 2피리어드에도 두 번째 골을 만들면서 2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자, 이 상황인데 이돈구, 김원중인가요?
예, 김원중 선수의 이제
김원중, 아, 지금 기록으로는 박우상으로 나오는데 저희 화면으로 봤을 땐 또 김원중 맞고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예, 김원중 선수의 이제 스케
치러낸다는 것이 그만큼 어렵습니다.
예.
이돈구, 오!
아!
들어갑니다! 자, 이돈구가 밀어줘서 그 앞쪽에 지금 박우상과 김원중이 있었는데 안양한라가 두 번째 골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박성재 선수 쪽 수비할 수 있는 반대편으로 지금 들어온 것 같은데 한번
예, 반대로 넘어가는 줄 알고 몸을 미리 썼다가 이 중간에서 이제 굴절이 됐어요.
리플레이 그림 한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안양한라가 2피리어드에도 두 번째 골을 만들면서 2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자, 이 상황인데 이돈구, 김원중인가요?
예, 김원중 선수의 이제
김원중, 아, 지금 기록으로는 박우상으로 나오는데 저희 화면으로 봤을 땐 또 김원중 맞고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예, 김원중 선수의 이제 스케 라운드 나오게끔 싸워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또, 들어왔어요.
오, 들어갑니다! 굴절 상황에서 다시 한번 득점 연결시키는 안양한라. 자, 지금은 상대에게 패스 내주는 과정에서 한번 반대편 백핸드 연결시킨 것이 그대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조민호 선수의 득점, 안진희와 김일환 선수의 도움으로 기록이 되겠습니다. 안양한라가 조용한 것 같으면서도 자신의 득점 능력을 계속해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어떻게 보면은
아, 문국환으로 정정이 되겠습니다. 네.
문국환이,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kicking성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네.
예. 근데 어떻게 보면 두 번째 골이나 세 번째 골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디펜스에서 슛을 쏘면서 앞에 이제 스크린이 됐어요.
오, 이미 빠져나와. 오, 선수들 좀 거칠어집니다. 러핑 펜, 오, 빠르게 말려줄 필요가 있었는데 선수들 지금 마스크가 다 바뀌어졌어요. 네. 신상훈과 스위프트.
아, 신상화 스위프트도 있고 지금 김윤환과 어떤 선수인가요? 네.
예, 김윤아, 예.
지난 2차전도 그렇고, 네. 쿠코넨이군요. 네.
예, 코코넨 선수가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지난 경기도 그렇고 선수들 모두 신경전이 좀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페널티 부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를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어떻게 보면은 스위프트 선수는 뭐 game miscontact으로 이제 남은 시간 정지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네.
예. 먼저 1차적인 가해자이기 때문에 game miscontact까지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자, 여기서 신상 먼저 부딪힌 게 이제 스위프트 쪽이었었고, 아, 그 2차 동작이 또 있었네요.
예. 예. 예.
네.
아, 지금부터 예, 스위프트 선수가 먼저 저기 했고요.
네.
그리고 글러브를 벗었다는 거는 완전히 이제 어우, 지금 뭐
오. 그렇죠. 네. 그 허용된 그 상황을 좀 넘어섰네요.
예.
네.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신상훈 선수도 game miscontact이 이제 부과가 될 것 같고요.
네.
나머지 시간. 지금 왜냐면 이제 글러브를 벗으면은 자동적으로 game miscontact이 나오거든요.
네.
뭐 NHL이야 뭐 보면은 이제 아쉬운 게 보면은 이제 checking할 때
오. 이미 빠져나와. 오. 선수들 좀 거칠어집니다. 러핑 펜. 오. 빠르게 말려줄 필요가 있었는데 선수들 지금 마스크가 다 바뀌어졌어요. 네. 신상훈과 스위프트. 아, 신상훈과 스위프트도 있고 지금 그대로 갑니다.
갖고 올라와야지, 갖고 올라.
안현민 득점입니다.
아, 골이에요!
만회골 만드는 하이원. 돌아온 안현민이 만회골을 만들어주면서 3대1이 됐습니다. 아, 지금 사각지역이 있었는데 각도가 지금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안현민이 그것을 밀어 넣었습니다.
그렇죠. 뭐 라이트 핸드다 보니까 그 볼 조금만 보이는 각에 거기로 바로 쐈네요. 잘 쐈어요, 보면은.
네.
예.
2피리어드 19분 4초 안현민 선수의 득점. 김영준과
예, 안현민 선수가 또 골대 위로 잘 갖고 올라왔고요.
네.
예. 갖고 올라보다니까 이제 또 각이 또 생겼던 거고. 예, 절묘하게 슛을 잘 쐈습니다.
김건우 선수가 또 데뷔전에서 포인트 하나를 기록했습니다.
예. <laughs>
김건우 선수는 안현민 선수에게 상당히 좀 고마워해야겠습니다.
한림보다는 지금 오지글스를 많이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어요.
네.
예.
반한수 슛 들어갑니다.
좋아요!
반한수의 슈팅 그리고 최정식의 마무리.
뭐 지금 반한수 선수의 슈팅도 좋았지만은 골대 앞으로 들어가는 최정식 선수도 많이 좋았습니다.
네.
예.
빈 공간을 찾아 들어갔었던 최정식 선수가 곧바로 다시 한번 추격골을 만들면서 이제 양 팀의 득점차는 단 한 골 차입니다.
지금
자, 여기서 집어넣었습니다. 반한수의 강력한 슈팅 굴절 상황에서 최정식을 맞고 들어갔습니다.
자, 최정식 선수 팁이 워낙 좋았어요.
네.
예.
테스위드까지 넘어와 있습니다. 자, 기다리고 있는데 김상우 붙여줍니다. 들어갑니다. 마이크 테스트위드.
하하.
안양한라의 네 번째 골 터지면서 4대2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도움 추가하는 김상우 그리고 마이크 테스위드. 아, 하이원이 다 따라붙었다 생각했는데 다시 도망가는 안양한라가 되겠습니다.
좀 아쉬웠던 부분이 조영구 선수가 이제 골대 쪽으로 슛을 쏘고 나서 계속 움직였어야 되는데 그 슛을 못 쏨으로써 지금 같은 골을 빌미를 줬죠.
네. 네.
예. 아우, 테스트위드 선수 워낙 팀을 잘 짰어요.
네.
예.
오늘 저런 스크린 과정에서의 골들이 세 골이나 나오는 안양한라가 되겠습니다.
예. 아, 뭐 어떻게 보면은
벗어났습니다. 12초. 밀어줍니다만 걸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쐐기골 조민호 5대2가 됐습니다. 경기 종료 4초 전 확실한 sweeping 시리즈를 만들어내는 조민호의 골이 터졌습니다. 안양한라가 확실히 이번 시리즈를 sweep할 수 있는 골이 터졌습니다. 마이크 라자가 오늘 경기도 이렇게 되면 포인트 기록이 됐습니다.
예, 포인트 하나 기록이 돼가지고 3개 줘서 포인트가 올라왔습니다.
네. 데뷔 이래 안양한라.
오늘 경기는 뭐 초반에 뭐 불상사 같은 일이었지만은 그 분위기 전환점으로 해서 하이원 선수들이 워낙 잘해줬습니다.
네. 네.
뭐 스코어는 5대2라고 그러지만은 게임 내용은 50대 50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네.
앞으로 이제 남은 하이원도 이런 식으로 경기를 해준다 그러면 좋은 경기를 보여줌으로써 승점 관리도 잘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안양한라 이제 일본 원정을 떠나고 저희 중계 21일 날부터가 이제 6연전 경기를 펼쳐야 하는데 프리블레이저의 경기입니다. 크레인저의 경기입니다. 크레인저의 경기 그리고 오지이글스의 경기가 있는데 그 경기도 많은 관심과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안양한라가 국내 라이벌인 하이원을 상대로 5대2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중계방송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